천구백 년대 초반 미국 서부의 황혼기입니다. 총과 말이 지배하던 시대는 기차와 전신 그리고 법에 의해 점차 사라져갔습니다. 이 변화의 한가운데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존 마스턴입니다. 한때 이 지역에서 악명 높은 반더린드 갱단의 일원이었던 그는 이제 과거를 청산하고 가족과 함께 조용한 삶을 살고자 합니다. 그러나 정부는 그의 과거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연방요원 에드거 로스와 그의 부하들은 존의 가족을 인질로 잡고 그에게 마지막 임무를 강요합니다. 그의 과거 동료들을 사로잡거나 제거하라는 것이었죠. 이를 통해 서부의 무법자들의 잔재를 완전히 청산하고 새로운 질서를 구축하려는 것이 정부의 목표였습니다. 이에 존은 어쩔 수 없이 총을 다시 집어들고 첫 번째 목표인 빌 윌리엄스를 찾아 뉴 오스틴으로 향합니다. 빌은 원래 기병대 출신이나 여러 일탈과 살인 미수로 인해 불명예 제대를 당하고 반더린드 갱단에 참여했던 인물입니다. 그 당시 빌은 덩치에 비해 허술한 허당 취급을 받았지만 이제는 자신의 갱단을 이끌며 요새를 점거하고 있습니다. 이에 존은 그를 설득하기 위해 빌과 대화를 시도하지만 평소 존에게 열등감을 느끼던 빌은 그의 제안을 무시하였으며 그의 부하 중 한 명이 존을 총으로 쏴버립니다. 그리고 고통 속에 죽도록 존을 그대로 내버려 두었습니다. 부상당한 존은 지나가던 농부 보니 맥팔레인에게 구조됩니다. 그녀는 거친 남자들 사이에서 자라 괄괄한 성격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Heroic. Just like those penny dreadfuls my brother used to read.
그런데 첫눈에 존 마스턴에게 반했는지 그녀는 그를 여러 방면으로 도와주게 됩니다.
Meanwhile, if you'll excuse me, I've got a ranch to run.
그녀의 도움으로 회복한 존은 빌을 잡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Feeling better, why not take a ride with me later?
그는 뉴 오스틴주 아르마딜로의 연방보안관 리 존슨, 사기꾼 나이젤 웨스트 디킨스, 보물사냥꾼 세스 브라이어스, 주정뱅이 무기상인 아이리시 등의 도움을 받아 빌 갱단이 점거하고 있던 머서 요새를 공격합니다. 존은 강력한 화력의 기관총으로 갱단을 밀어버릴 수 있었으나 빌은 이미 멕시코로 도망친 후였습니다. 존은 빌을 추격하기 위해 멕시코로 향합니다. 그곳은 혁명과 독재 사이에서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는 에스칼레라 주재 중인 정부군의 대령 아구스틴 아옌데와 멕시코의 반군의 지도자 아브라함 레예스 사이에서 멕시코의 혼란스러운 상황을 목도하게 됩니다. 정부군의 아옌데는 폭정을 일삼았으며 반군의 지도자 아브라함은 귀족 출신이지만 그저 달변가일 뿐 사상이나 통치 이념에는 큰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저 여러 여자들을 사탕발림과 거짓말로 후리며 명예만 쫓는 인물이었습니다. 존은 빌과 또 다른 동료였던 하비에르 에스쿠엘라를 찾기 위해 두 세력과 협력합니다. 하비에르는 초기 혁명가였으나 반더린드 갱단의 두목 더치에게 감화되어 갱단에 합류하였습니다. 그는 과거 존의 절친이자 죽어가던 존을 구해주었던 생명의 은인이었지만 이후 여러 불신이 쌓여 이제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는 사이가 되었죠.
Well, we can't go back the way we came. Let's try this way.
Ain't you a sorry sight?
그런데 정부군의 아옌데는 존을 배신하고 그를 죽이려 합니다. 사실 그는 빌과 하비에르와 협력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아옌데는 그저 존을 이용해 혁명군에 타격을 주고 그를 버릴 생각이었죠. 이에 존은 혁명군을 도와 정부군 군대를 공격하고 그 과정에서 빌과 하비에르를 마주합니다. 하비에르는 도망치지만 존은 그를 추격하여 체포하였으며
See how far the hand of justice can reach. Come on, you. Get in the damn automobile.
Can we assume one of my commitments is cleared?
Unfortunately, nothing is clear, John, until your obligations are met.
빌은 아옌데와 함께 반군의 지도자 레예스의 공격으로 모두 사망하게 됩니다.
I'm coming out! Don't shoot! Here! Take Williamson. Just let me live. I will leave the country, I promise.
Dutch wanted you dead. We all did.
Allende is dead! Mexico is mine!
임무를 완수한 존은 가족과 재회하기 위해 웨스트 엘리자베스로 향합니다. 그는 이제 과거를 뒤로하고 가족과의 평화로운 삶을 꿈꾸지만 핑커턴 전미탐정사무소 소속 요원인 에드거 로스는 아직 그의 자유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에드거 로스는 존에게 마지막 목표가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그의 옛 보스이자 반더린드 갱단의 두목인 더치 반더린드입니다. 더치는 산속에서 인디언 부족과 함께 지내며 정부에 저항하고 있었습니다. 더치는 본래 부유한 사람들의 돈을 빼앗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었던 그만의 올바름으로 세상에 저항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이런 그에게 감화되어 여러 출신의 수많은 이들이 갱단에 합류하였죠. 독보적인 사격 솜씨를 지녔던 아서 모건도 그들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결말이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은 블랙워터 사건 이후로 존의 표현으로는 더치는 미쳐버렸으며 정부에 대항하던 반더린드 갱단은 이제 뿔뿔이 흩어지고 만 것이죠. 그러나 에드거 로스는 이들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평범한 삶을 꿈꾸던 존의 가족을 인질삼아 더치를 찾아 나섰고 결국 존은 더치를 찾아 그를 궁지로 몰아넣습니다.
Hello, Dutch.
We gotta stop meeting like this.
Sure.
I got a plan, John.
You always got a plan, Dutch.
This is a good one.
I don't doubt it.
We can't always fight nature, John. We can't fight change. Can't fight gravity. We can't fight nothing. My whole life, all I ever did was fight.
Then give up, Dutch.
But I can't give up, neither. I can't fight my own nature. That's a paradox, John. You see.
Then I have to shoot you.
When I'm gone, they'll just find another monster. They have to. Because they have to justify their wages.
That's their business.
Our time has passed, John.
이에 더치는 첩부를 거부하고 스스로 절벽에서 뛰어내립니다. 모든 임무를 완수한 존은 드디어 꿈에 그리던 가족에게 돌아옵니다. 그는 보니 맥팔레인의 도움을 받아 목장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리고 아들 잭 마스턴과 오해를 풀고 점차 가까워지게 되죠. 사실 존 마스턴은 그간 가족을 두고 홀연히 떠나버리던 이력이 있었습니다. 이에 아들 잭은 아버지 존이 갑자기 떠날 거란 걱정을 매번 하고 있었죠. 존은 아들 잭에게 목장을 운영하면서 필요한 솟대물기와 사냥을 가르쳐주며 이제 이 목장에 정착할 거란 확신을 아들에게 주게 됩니다.
Tensing up. Jack, you get on this horse.
그렇게 존의 꿈은 이루어지는 듯 보였습니다.
Get out of here.
그러나 에드거 로스는 약속을 지키지 않고 군대를 이끌고 존의 농장을 습격합니다.
Go find a place to hide. You coming with us, Pa? I'll catch up. Keep riding and don't look back.
존은 가족을 안전한 곳으로 보내고 혼자 남아 그들과 대치합니다.
Be worried about me, you hear?
You stay out of trouble, John.
Ain't no trouble, Abigail. Ain't no trouble. I love you.
I love you.
Now go! Get!
그는 수많은 적에 맞서 싸웠지만 결국 총탄에 맞아 쓰러집니다. 선의와 이상 그리고 어쩔 수 없던 상황이라도 남의 목숨을 빼앗은 이를 위한 구원은 없었습니다. 결국 존은 자신의 목숨으로 갚을 수밖에 없었죠. 시간이 흐르고 존의 아들 잭은 성인이 됩니다. 존의 아내 에비게일도 존의 죽음으로 큰 충격을 받았는지 삼 년 후 남편 존 옆에 묻히게 됩니다.
Excuse me. You Edgar Ross?
Do I know you?
Forgive me for startling you, sir, but I have a message for you. My name is Jack Marston. You knew my father.
<laughs> I see. I remember your father.
I've come for you, Ross.
<laughs> And you, boy, have sure as shit found me.
You killed my father.
Your father killed himself with the life he lived.
You killed him. I saw you.
You keep saying that.
You sent him to do your dirty work. Then you shot him like a dog.
And I'll shoot you like one too, you little piece of trash. Now get out of here before I kill you as well!
I ain't going nowhere, old man.
잭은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에드거 로스를 찾아내고 결투 끝에 그를 처단합니다. 정부와 법을 수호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의 목숨을 이용하던 그 역시 구원받을 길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복수를 이룬 이후에도 잭은 공허함을 느낍니다.